새로 추가한 SSD나 HDD가 내 PC에 나타나지 않을 때 해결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점검을 해봅니다. SATA 케이블 및 전원 케이블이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확인하세요. M E SSD의 경우 슬롯에 제대로 장착되었는지 확인하세요. BIOS에서 인식 여부 확인을 해봅니다. 바이오스 들어가는 방법은 컴퓨터를 재부팅 후 DEL 또는 F2 키를 눌러 BIOS UEFI 설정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저장 장치의 정보를 Storage, Boot, Advanced 등에서 확인합니다. 새로장착한 SSD HDD가 목록에 표시되는지 확인하세요. 표시되지 않으면 케이블 불량이나 포트 문제 같은 하드웨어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래의 추가 작업을 할 수가 없으므로 해당 불량 부품을 정상 부품으로 교체를 해야 됩니다. 위 사항을 점검해서 이상이 없다면 디스크 관리에서 확인 및 설정을 합니다. 윈도우즈 키와 R키를 누르고 검색창에 DISKMGMT, MSC 입력 후 디스크 관리를 엽니다. 새로 추가한 SSD HDD가 아래 목록에 초기화되지 않은 디스크 또는 할당되지 않은 공간으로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초기화되지 않은 경우에는 디스크를 선택하고 디스크 초기화를 클릭합니다. GPT 또는 MBR을 선택하여 초기화합니다. 요즘은 대부분 GPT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디스크 할당이 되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디스크를 우클릭한 후에 새 단순 볼륨 클릭하고 NTFS 또는 exFAT 형식으로 포맷 후 드라이브 문자 할당합니다. 작업이 끝난 후에 드라이버 및 장치 관리자에서 확인해 봅니다. 장치 관리자에서 디스크 드라이브 확인하는 방법은 윈도우즈 키와 X키를 누르고 장치 관리자를 실행합니다. 디스크 드라이브 목록에서 새로운 SSD나 HDD가 나타나는지 확인하시고 추가한 저장 장치에 느낌표 표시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장치를 우클릭한 후 드라이버 업데이트 실행합니다. 그래도 안 된다면 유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